일단은 비글즈 얘기하시는데 비글즈 제가 그걸 영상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비글즈 이 새끼가 왜 비글즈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수 있어요. 왜 얘가 비글즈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이제 비글즈 어떻게 됐는지 좀 썰을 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썰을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비글즈가 된 이유, 집이 가까웠습니다. 저녁에 방송하면 100명 봤어요. 100명 봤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올려치기 아니고요. 그래서 치킨 먹방에서 별풍선 1000개 받으려고 홍보하러 갔습니다. 홍보하러 갔다가 뽀로꾸 터졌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썸네일 어글걸 비글즈 띄운 게 아니고 씨. 제가 여기 솔직히 좀 말씀드리면 이때 당시에 제가 실제로 본 사람 철구 형님 말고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이때 철구 형님 실제로 AS 옛날에 부산 AS 할 때 서면에서 인사드렸습니다. 담배불 붙이던 시절입니다. 그때 한번 보고 감스트님이나 코트 형님, 창현 형님, 남순 형님 아예 본 적이 없어요. 아예. 근데 그래서 처음 봤는데 놀란 거죠. 저도 이렇게 방송을 철구 형님 방송에 처음 나갑니다.
마지막 분입니다. 이소룡 씨 들어오세요. 이소룡 씨.
아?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이소룡이?
이소룡?
기뉴다 마이너즈 크루 아닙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앉아주세요 일단.
앉으세요. 네.
앉아주시고.
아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씨발 냄새가 너무 심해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이고 형님들 반갑습니다.
이소룡?
예.
야.
자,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28살이고요. 뭐 마이너즈 크루에 있지만 거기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같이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 친구 철구 씨랑 약간 좀 공통점이 있어요.
뭐요?
왜 와?
얼굴에 2천만 원 때렸어요.
아, 때린 얼굴인가요?
성게 2천만.
아니, 성게는 아니고 코 한 번에 눈 세 번 했습니다.
야.
아, 저는 치료세, 이소룡 씨 방송을 좀 많이 봤는데, 그냥 장점이 딱 한 가지예요.
예. 예.
그냥 씨발년아 이 단어만 찰져요.
뭡니까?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 욕바지 잘하게 생겼다.
기뉴다 씨발년아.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욕바지는 최적화가 됐어요.
욕 존나 잘 먹게 생겼다.
근데 만약에 비글즈에 들어온다 그러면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만약에 보라 쪽인데 게임 지금 BJ지 않습니까?
예. 네네. 예.
보라로 가면 뭘 보여줄 수 있는데요?
일단 뭐 보여줄 건 없어요. 그냥 철구
예?
예?
따라하는 겁니다.
이분 약간 일본 제족이라는데?
철구가 한 게 뭐냐? 철구가 이제 마이님이랑 합방하듯이 저도
솔직히 말해서 이때 당시에 말을 잘 못했어요. 왜냐면 말을 못하는 이유가 너무 떨리고 이때 10만 명인가 그렇게 왔거든. 그리고 저는 진짜 치킨 홍보하러 나갔습니다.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소룡아 나가지 마라, 차비 아깝다, 10초 나가고 자빠져 자러 간다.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다 이렇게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했습니다. 별풍 쏘고 왔어요.
아, 그럼 만약에 비글즈에 들어오면 마이너즈는 그냥 자동적으로 안 하겠다?
예. 예.
재명이 형 고맙고.
왜냐면 마이너즈도 크루잖아요 지금.
예.
하나만 해야지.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지금 여기서.
아니, 아침에 한몫
아, 그러니까 말을 하세요.
안 되지, 하나만
아니 잠깐만,
말을 하세요.
해야지. 뭔 개소리야.
노선을 확실하게 해야죠.
씨.
눈에 초점이 없냐라고 하는데 이 씨발 새끼 몇십만 명 보는데 안 떨리겠냐?
그래서 그런 거야 임마.
아니 빨리 말씀하세요.
아, 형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빨리. 5, 4, 3, 2.
마이너즈 해야 되는데요, 전.
나가.
나가.
개새끼가 이어서 무슨 양다리 고치려고 하고
네.
가서
있네.
고생하셨습니다.
스타나에.
자, 이렇게 돼서 B조분들 다, 자, 왼쪽으로 좀 밀착 좀 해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밀착, 밀착.
이때 좀 썰을 풀게요. 일단 조금 썰을 풀자면 솔직히 제 앞에 시조새님, 빵훈씨 다 있어. 아, 난 무조건 떨어졌구나 생각했어. 왜냐면 시조새님 인기가 너무 많고 빵훈이는 재밌고, 아 빛가오님 이 사람 존나 대단한 사람이야. 나 빛가오님을 좀 칭찬하고 싶은 이유가 이 사람 까나리 이때 원샷 했거든. 하고 나서 진짜 한 3시간 동안 앞에서 토하더라. 진짜로. 그래서 빛가오님 좀 놀랬어요. 벽이 저거 똥이 아니고 고추장이죠, 고추장.
아,
자, 투표 진행, 아, 투표 빨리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오디션 보고
시작해줘. 빠르게.
네.
제발. 자, 투표 진행 중이고요. 자, 한 번만.
자, 좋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빨리빨리 투표를 해주세요.
저도 아까
여기서 마지막, 근데 여기서 구걸이 좀 통하긴 했어. 여기서 간절한 척 해가지고 구걸 좀 했지. 제발 한 번만 뽑아달라고 뜬금없이 구걸했어요 여기서. 근데 구걸한 게 이게 좀 통했습니다. 예. 내정이 아니야 제도랑. 이때 난 철구 형님은 한 방송에서 처음 본 거야 임마. 뭔 내정 드립을 하냐 이 씨.
자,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박입니다. 예.
자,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자, 투표 결과 발표해 주세요.
자, 투표 결과 B조 1등.
여기서 이래가지고 뽀로꾸로 됐어요 여기서.
자, 31,000표고요.
우와.
자, 이소룡 씨가
와! 나야! 엄마! 감사합니다! 와,
야 근데 봐봐, 여기서 봐봐. 내가 뽀로꾸로 된 게, 내가 진짜 이게 간발의 찬 게 내가 1등을 애매하게 됐네.
아, 잠깐 이거.
이소룡 씨가?
와 씨발 억텐이야. 비글즈 탈퇴해라 족같다라고 하는데 자기 위로 보성이야. 어제 보성이 형 만나고 왔는데 왜 이렇게 닉네임 족같냐. 재미있으면 내가 매니저겠지. 씨발로 됐구나.
소룡아 노숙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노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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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누구십니까?
화내지마 소룡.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씨발 자기 위로 보성이 씨발려나. 몸대가리 좋은 줄 알아라.
이 정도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소룡 씨, 잠시만요. 지금 일단은 한
예, 예.
아, 숙자님 고맙습니다 형님.
단계 가까이 왔어요.
예, 예.
비글즈에. 딱 말하세요.
킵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형님.
만약 마이너즈 탈퇴할 자신 있습니까? 지금 말씀하세요. 비글즈 다 왔어요. 지금 민심 좋아요.
한 단계만 더 가고 보면 안 되나?
아, 씨발 새끼 왜 못 잡네.
아, 뭐야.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5,
오케이, 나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여기까지. 근데 여기까지도 나는 솔직히 왜 내가 고민했냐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안 될 줄 알았다.
소룡아 인증목살 두툼님 별풍선 666개 감사합니다.
인제 목살 두투명님 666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룡아 노숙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나
죽을래.
죽을래?
죄송합니다. 키스 한번 할까?
자, 좋습니다. 다음 분은 우리 소룡님 앉아주실게요. B조의 우승자이십니다.
여기서 봐봐.
자, 심층 좀 진행하시죠.
여기에서 이제 여기 멤버들 보이지? 깽고리 씨, 우당탕 지수님, 그 다음에 맞박씨, 여기 이 양반 누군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리고 응찌리 씨, 진국 씨, 그리고 저기 논산 아저씨까지 있었어. 근데 여기서 근데 내가 느낀 바는 딱 하나야. 오, 여기서 이거 뚫으면 내가 승산 있을 것 같은데 이 생각은 했어요. 근데 진국 씨가 워낙 라발로가 높았어가지고 진국 씨가 될 가능성이 높았지 얘들아.
아, 이소룡 씨.
왜 와? 아, 나 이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저 죄송한데 제가 먼저 해도 되나요?
외와이 좀.
저 본인이 왜 뽑혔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뭐 뽑힌 이유가 일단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욕을 잘 먹습니다.
저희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이게 뽑힌 이유를 창현 형님 물어보셨는데 솔직히 몰랐어요 저도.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시청자들이 가장 제 시청자를 좋아하는 게 철구를 제대로 까주는 거.
네네. 예예. 아 예.
어떻게 보면 철구한테 막대해주는 사람.
아 예.
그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 시청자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기누다가 나를 우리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하고 있잖아 이거 하고
한번 찰지게 지금 나
이
뉴스 하면 나오잖아.
까줄 수 있어요?
씨발야! 개새끼 못생긴 새끼야! 간잖아 같은 새끼야.
예, 좋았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때 이제 뽀로꾸가 이제 여기서 이제 욕해가지고 여기서 좀 뽀로꾸가 좀 터지긴 했습니다.
스타트 뭐야 이 새끼?
감스트님한테 찰지게 한번 욕할 수 있나요?
이 씨발놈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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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래야지. 할 수 있어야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잘하네.
나 처음 봤 스타트 씨발놈이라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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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도 못하는데 잘 봤습니다. 우리 소룡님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두 번째셨고요.
근데 이제 이때 감스트님한테 욕해봐라 했는데 솔직히 제가 감스트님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욕하고 시작했는데 원래만 하면 안 되는 거였더만. 하면 안 되라기보다 그러니까 감스트님한테 욕하는 사람이 없더만.
이제부터 지금 철구는 욕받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논산 가요.
꺼져 이 씨발놈아!
근데 이때는 제가 이제 욕한 게 이때 욕한 게 나도 모르겠어. 이때 내가 너무 흥분했나봐.
예?
관상이 눈물이 많은 상이에요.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응찌리 씨죠. 응찌리 씨랑 이제 제가 베스트 프렌드인데 응찌리 씨는 그 방송을 이제 그만뒀나 봐요. 아니 응찌리 씨는 어디 갔는지 잠시만 한번 쳐볼게. 이 양반 닉네임 바꾸고 가지고 저거 뭐냐 없어. 이 양반 어디 갔냐? 응찌리 씨. 정체성 혼란 이지랄병하고 방송 언제부터 안 했냐? 6월 30일부터 안 했으면은 씨발 거의 한 2개월째 안 했네. 이제 응찌리 씨 팬들이 내 방송에 많이 와. 그래서 소룡아 응찌리 어디 갔냐 살려내라 해가지고 오 뭐지? 뭔 소리냐 해가지고 전화해봤어요. 안 받아요. 그리고 최근에 생일이었어. 그래서 응찌리 씨 혹시 생일인가 했는데 씻길래 아이 씨벌레 이 새끼 안 되겠다. 바로 그냥 바로 접었습니다.
예?
아, 한마디 하세요.
이런 씨발놈이. <laughs> 좋았어요.
아니야, 너를 지키는 거야.
잘했어.
너를 지키는 거.
아, 좋았어요.
자, 혹시 마지막으로 할
좋아요.
너무 하네.
말 딱 한마디 있는 사람 있나요? 마지막으로.
소룡님 할 말 없어요?
씨발놈이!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그거 말고.
자, 좋습니다. 자, 일단은 환경 맛방님하고
근데 나 여기서 제가 근데 여기서 근데 1등 한 건 진짜 뽀로꾸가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욕이 좀 크긴 했어요.
진국님하고 이소룡님이 남아
1등 아까.
아, 3파전이죠.
계신데요.
일단 이소룡은 확정입니다.
이소룡은 일단 확정이 있습니다.
확정이면 2만 지금 몇 표야?
근데 진국 씨랑 나랑 되긴 했지 여기서.
22,654표입니다.
와, 일단은 잠시 빠져주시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뽑혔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 가시나요? 아, 소령아 네가 왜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래가지고 들어갔습니다.